국내 첫 스마트 신도시 에코델타시티. 바로 이곳에 들어서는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움과 함께 생활 편의, 안전까지 생각한 혁신 설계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양의 새로운 브랜드 수자인이 선보이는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102A Type 만나보겠습니다. 102A 타입은 도시적인 소재의 사용으로 새로운 스타일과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석재 느낌의 소재와 어두운 색감의 매트한 소재의 대비를 이용해 과감하면서도 절제된 느낌을 동시에 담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껏 주거 공간에서 보지 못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102A 타입은 전체 554세대 중 312세대로 공급되며 세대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고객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그럼 세대 내부를 차근차근 둘러보실까요? 현관 입구 측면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 있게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자리하며 젖은 신발을 건조할 수 있는 퀵 선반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신발장 하단 공간을 띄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현관 창고가 있으며 시스템 선반을 제공해서 부피가 큰 캐리어나 골프 가방 등의 물품 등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기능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며 현관 벽면에 설치된 일괄 소등 스위치를 통해 조명뿐만 아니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콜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3입니다. 벽면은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하였으며 바닥은 전체적으로 내구성이 뛰어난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확장형을 선택하시면 유상 옵션으로 아이들 의류와 계절별 이불 수납이 더욱 용이한 붙박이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실에는 통합형 네트워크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조명 난방 조절 및 대기전력 차단까지 한 번에 통제 가능해 편리함은 물론 세대 내 전력 소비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옆방 침실 2로 넘어왔습니다. 앞서 보신 침실 3과 침실 2 공간을 가변형 벽체 통합형 또는 분리형으로 선택하셔서 두 방을 하나의 방으로 넓게 쓰시거나 지금처럼 두 개의 침실로 나눠 쓸 수 있습니다. 복도를 보시면 한쪽 벽면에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물품 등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은 난방이 적용되어 보다 쾌적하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대형 거울 뒤로 와이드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많은 물품 등을 보관할 수 있고 안쪽으로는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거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기본 천장고는 2.3m에 우물천장 17cm 시공으로 탁 트인 개방감이 느껴지며 폭은 4.8m 크기로 넓은 공간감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주방과 맞통풍 구조로 환기에 원활합니다. 세대 환기 시스템에 헤파 필터를 내장하여 미세먼지 걱정 없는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외부 창호 중 이중 창호는 로이복층 유리로 시공되어 단열 등 에너지를 절약하며 보다 쾌적한 생활을 돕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이며 미선택 시 냉매 매립 배관이 설치됩니다. 거실 벽면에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어 방문자 확인 및 세대 간 통화, 엘리베이터 콜 기능은 물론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스 조명, 난방 제어 등 세대 내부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거실 전면은 고급 대형 타일로 아트 월 시공 마감하여 별도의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다이닝 공간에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을 확보해드렸으며 위를 보시면 우물천장까지 시공해드려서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주방은 조리 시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렌지, 후드, 전기오븐, 음식물 탈수기, 주방 액정 TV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선호도가 높은 보조 주방용 하부장과 세탁볼 싱크 수전을 제공하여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여유로운 크기의 주방 상하부장 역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장 시 키 큰 장과 퀵 선반 등으로 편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아일랜드 상판과 주방 상판, 주방 벽체 모두 세라믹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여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냉장고장과 김치 냉장고장 자리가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선택하실 경우 통일감 있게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마련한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또는 병렬로 기호에 따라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발코니 확장 시 선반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부부가 사용하는 침실 1로 자리를 옮겨보겠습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의 침실 1 전면을 보시면 비확장 발코니가 있습니다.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측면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간단한 물청소와 화분 관리에 용이합니다. 맞은편에는 넓은 드레스룸과 파우더장, 그리고 부부욕실이 연이어 배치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은 유상 옵션으로 시스템 선반 시공 시 다양한 의류들과 함께 침구류까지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좌측엔 파우더장을 설치해 보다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부욕실은 공용욕실과 동일하게 바닥 난방이 적용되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반형 샤워 수전과 비데, 비상콜 버튼을 기본 품목으로 제공합니다. 102A Type 어떠셨나요? 한 발 앞선 혁신적인 설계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남다른 공간 구성이 돋보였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일상을 바꿀 최상의 선택, 한양 수자인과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